안녕하세요. 어, 왜? <laughs> 왜? 와이씨.
보고 있어.
그래, 보고 있어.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캠핑, 뭐야, 캠핑 왔는데, 너 뭐하냐?
보는 거야! 신경 끄셔.
저 녀석이 저보다 뭐 두 살이 어린 녀석이 이거 본, 본대요. 네, 오늘은 닉네임 소개를 하려고 하다가 <laughs> 뭐노?
휴지.
이렇게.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하지마.
아!
오빠 얼굴 아까 나, 나왔을 텐데, 아닌가? 어, 나왔어. <laughs> 괜찮아. 장작을. 플래시를 지금 안 켜가지고. 와, 와, 와. 불꽃놀이 같아, 이거.
나는 못 싸워.
아, 제가 캠핑 왔는데, 지금 폭죽 다 터뜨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쓰레기를 넣자고 한 건지 이해가 안 가지만은. <laughs>
쓰레기를 넣어야지 잘 타지 얘가. 장작불에 쓰레기가 잘 타.
맞아!
아니, 근데 이걸 굳이 할 필요는 없었는데.
맞아!
뭔데?
쓰레기 안 넣었으면 얘네도 못 탔을걸 지금.
쓰레기 안 났으면 얘네도 다 좋다.
아, 뭐야. 아, 저거 좀 주워봐봐.
근데 이름이 뭐야?
뭐?
이름.
뭐?
이름!
닉네임?
응.
안 말해줘.
초코밀크지?
<laughs> 초코밀크 아니야.
아니라는데, 영아? 허니밀크?
아니야. 밀, 아니야, 밀크자 안 들어가.
허니버터치?
초코!
초코는 맞았어.
초코 초코!
아니야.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코.
<laughs> 아니라고!
아, 내가 맞춰볼래.
뭔데? 말해주지 맙시다, 여러분. 안녕.
Preparing 금지.
따따따따따.
초코크림.
초코크림 아니야! 야, 초코크림.
느끼한 느끼한 초코.
<laughs> 맞아! 맞으라고! 맞으라고!
화영과 초코.
아, 네, 죄송합니다. 촬영, 촬영이. 뭐라고?
정답! 화영과, 화영과 초코.
죽을래? 아니거든? 야, 정답은 민트 초코야, 민트 초코!
비비카 초코.
야, 민트 초코야, 민트 초코!
화영과 초코.
에이. 불이 완전히 활활 타오르고 있어서.
하나 초콜릿. 어른들 초콜릿.
쟤 뭐래, 이렇게.
다크 초콜릿.
아니야, 민트 초코야, 민트 초코.
커피맛 초콜릿.
민트 초코라고, 민트 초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가면 효과가 좋을 것 같아.
민트 딸기 초콜릿. 잔소리 초콜릿.
야, 이씨, 죽을래?
어, 죽을래.
이게 코일 효과
그래, 죽어. 여기 타가지고 죽어.
싫어.
와우.
얘나 죽으라고 해.
넌 쬐끄만 녀석이야.
근데 너도 많이 탔는데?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
내 손에 들어오는 녀석이라고.
어, 이렇게 넣어봐, 한번.
뭐해?
넣어봐.
이렇게 넣으면은 잘 타.
음, 어, 깜짝이야!
화장지가 장작과 함께 타면서 잘 타.
아니, 찍고 있는데 쟤.
야, 이 내가 넣을 거야.
아, 그래, 넣어. 아주 얇고 작은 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넣어도 돼, 형아? 넣어도 돼? 나무젓가락!
넣어도 돼?
배달 왔음!
네, 넣었어요.
이거 넣어 그냥.
아이고.
얇은 거를 투입!
어이구, 나 넣을래.
어우씨, 투입이 안 됐어. <laughs> 어떡해. 투입.
누나 이름이, 누나 이름이 유령과 초코래.
얘가 어, 제가 넣은 거고요. 아니야! 민트 초코야!
<laughs> 하용과 초코?
민트 초코!
<laughs>
쟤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매운 초콜릿?
저 녀석. 저 녀석, 저 녀석, 저 녀석.
뜨거운 초콜릿? 차가운 초콜릿?
시끄러워.
이빨이, 이빨이 새하얀 녹아버린 초콜릿?
시끄러워! 씨! 폭발해버림. 네, 그럼 여기서 저 녀석 때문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